유해가 이상한 걸 만들고 있어요, 여러분.
와, 이런 느낌 너무 좋아. 아, 진짜 따뜻해. 따뜻해? 어, 안에 따뜻해. 이렇게 하고. 따뜻해. 우리 끝났어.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
우리 밥 뭐 먹어요?
밀면.
밀면.
밀면. 저 뭔가 어떤 건 모르겠지만, 근데 면 있으면 저 좋아.
유해. 냉면인데 약간 되게 쫄깃쫄깃한 뭔가 약간 쫀득쫀득 뭔가 약간 냥냥냥냥냥 이런 느낌?
쫄깃쫄깃가 뭐예요? 뭔가 냠냠냠 그런 느낌? 아, 냠냠냠냠냠.
<laughs> 아니, 알아들어 그거를? <laughs>
어.
우리 팬분들도 많이 같이 오면 좋겠다.
다음에 팬분들이랑 같이 오고 싶어.
팬분들이랑.
응. 와, 나 보라색 진짜 조금 예쁜데? <laughs>
아, 그레이 좀 예쁜데?
많은데?
어떡하지?
우리 조금 예쁜데? 어떡해?
우리 오늘 좀 예쁜데?
어떡하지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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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알겠습니다.
어떡하지? 어떡하지?